어, 사파 호텔에 도착을 했습니다. 한국 돈으로 이만 육천 원 정도 일 박 이 일에 예, 정도 합니다. 그렇게 좋은 호텔은 아닙니다. 어차피, 어, 이곳 지역 관광이 목적이지 잠자는 곳을 선별하려고 온 것은 아닙니다. 어, 순간 온수기가 있어서 따-, 물은 따뜻한 물이 나옵니다. 어, 침대 위에 이렇게 장식이 되어 있는데 아마, 어, 북부 지역의 고산족들의 특색이 아닌가 싶군요. 어, 침대가, 어, 투 베드인데 춥다고 이 전기장판이 있습니다. 어, 티비는 삼성이군요. 발코니에 나가면은 이렇게 시내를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시내 중심지는 아니고 조금 백 미터 떨어진 곳입니다. 지금 사람들이 투어를 하려고 저기 집합한 사람들이 많이 모였는데 우리는 투어는 하지 않고 개별적으로 오토바이를 대여해서 관광지를 가볼까 생각합니다. 사람들이 옷차림을 보면은 어, 춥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어, 한국에 계신 분들은 사파에 오시려면은 겨울 옷 정도는 챙겨 두시는 게 아마 유용할 것입니다. 아, 이 앞에는 아마 특급 호텔인 것 같아요. 근데 제 생각에는, 어, 고산 지역이기 때문에 이 높은 곳에 이렇게 관광 도시처럼 꾸며져 있다고는 상상을 못했습니다.
나중에 에, 시간이 되면은 어, 사파 전통시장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거기에는 여러 종족들이 모여서 어, 물건을 주고 사고 팔고 어, 하는 곳이 많아서 여러 고산족들을 아마 만날 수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